작년 이천십육 년 구월 사일 날 테레사 수녀님이 성자가 되셨습니다. 가톨릭의 성자가 되는 것은 복자가 되어지고, 그리고 그 복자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서 기적이 두 가지 이상 일어나면 교황청에서 그 기적을 판별해서 그것이 정말 기도의 기적이다라고 인정이 되어지면 성자가 되어집니다. 사후에 이십 년 전에, 이십 년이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성자가 되는 경우가 흔하지 않았는데, 테레사 수녀님은 성자가 되셨습니다. 어, 이 테레사 수녀님에 대한 것들을 조사하다가 예전에 한참 논란이 되었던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분의 편지가 발견되었는데 그 편지 속에서 어, 신의 존재를 느끼지 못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는 것 같다라는 어, 그런 편지를 주고받은 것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논란이 되어지기는 테레사 수녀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라고 뭐 심하게는 그렇게까지 논쟁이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음, 하나님의 존재를 늘 인식하고 계시나요? 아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에 또 여러분들의 삶에 늘 응답하고 계시나요? 하나님이 늘 여러분들 곁에 함께 하시는 것을 체험하시나요? 예배를 드리면서 시작하면서 우리 임재의 찬양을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자리 이 시간 가운데 함께 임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예배에 성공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다는 것, 물론 하나님은 무소부지하시고 어디든지 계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런 하나님을 내가 느끼는 것하고는 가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를 합니다. 삼십 분, 한 시간 동안 앉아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요. 때로는 이 기도가 마치 저 혼자의 독백처럼 느낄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지금 듣고 계실까? 아, 물론 듣고 계시는 것은 알지만, 그러나 이 하나님과 이게 교제한다는 느낌을 받지 못하고 그저 내 넋두리를 하거나 아니면 내 하소연을 하거나 아니면 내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만 하고 올 때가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의심한다거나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내가 부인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이, 이, 이 감정적으로 체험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 속에서 마치 벽을 두고 기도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혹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시다가 혹 그런 벽에 부딪히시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의 기도가 마치 허공을 치는, 허공을 맴도는 그런 기도 혹은 그런 신앙이라고 느끼실 때는 없, 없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좌절하게 되고, 또 그럴 때 우리는 실망하게 되고, 우리 신앙에 대해서 회의가 들기도 하고 의심이 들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세례 요한이 어쩌면 그런 상황 가운데 빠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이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라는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것 다 버리고 광야로 나아가서 그저 가죽옷 하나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백성들에게 가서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그 일들을 감당했었지요. 그런데요, 그 세례 요한이 그만 옥에 갇히고 마는 겁니다. 옥에 갇힌 것도 왜 갇혔냐 하면 그 당시에 헤롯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헤롯 대왕이 있었는데 그 대왕이 죽고 아들 네 명이 있었는데 그 네 명에게 자기가 다스리던 나라들 네 개로 찢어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 빌립이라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리고 헤롯 안티파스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안티파스라는 아들이 어느 날 이 로마에 머물고 있는 이 빌립이라는 그 자기 동생 집에 놀러를 갔습니다. 한 한 달 정도 머무는 그 기간 동안에 그만 그 빌립의 아내와 부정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리고는 돌아와 자기 아내와 이혼하고, 그리고 동생도 그 이혼을 시킵니다. 그리고는 그 여인을 데려다가 자기의 아내로 삼습니다. 이것이 그 유대 사회에 다 소문이 났습니다. 이 유대를 다스리고 있던 이 안티파스를 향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비난을 했습니다. 근데 그 비난에 앞장섰던 사람이 이거는 옳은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간음입니다. 그것은 성경에서 금하는 일입니다. 그러니 어서 그 아내를 돌려주고 회개하십시오 라고 외쳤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있던 그 세례 요한의 그 말 한마디가 이 안티파스의 자리를 위태롭게 한다고 여겨서 이 안티파스는 그만 이 헤롯을 어, 감옥에다가 가두게 되는 것이죠. 헤롯은 이, 이 세례 요한은 그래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제 우리가 앞에 나중에 보게 되, 되겠지만 마태복음 십사 장에 가면 이 세례 요한이 그 헤롯에게 죽습니다. 어떻게 죽냐 하면 그와 함께 결혼했던 그 아내가 그 딸을 시켜서 그 헤롯 왕에게 이 세례 요한의 목을 잘라달라라고 요구를 하게 되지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그만 정말 이게 그냥 아무런 그 공로 없이 그냥 죽습니다. 목이 잘려서 그만 죽고 맙니다. 헤롯은, 세례 요한은 지금 그런 죽을 위기에 처해 있어서 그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모든 것 다 버리고 모든 것 다 헌신해서 평생을 믿어왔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기가 세례를 주는데 어떤 한 사람이 걸어와서 세례를 받는데 하늘문이 열리면서 거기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 이 자가 바로 메시아구나. 이분이 바로 예수님 그리스도시구나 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를 위하여서 모든 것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겁니다. 자기의 인기가 다 내려가더라도 그 예수님의 인기가 올라가는 것을 더 기뻐하며 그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그 길을 걸었습니다. 근데 이제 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가 이제 이 땅을 심판하실 거라는 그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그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들이 별로 변변치 않은 사역들이었습니다. 저 시골, 시골에서 갈릴리에서 그저 병자들 고치고 문둥병자들 그리고 나환자 이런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이 민족을 해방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일어나는 그 일들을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옥에 갇혀서 자기의 제자를 예수님에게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물어봐라. 내가 기다리는 사람이 당신입니까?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그렇다면 왜 아직 아무 일도 하시지 않습니까? 아니면 내가 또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할까요? 라고 그 예수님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그 질문을 받았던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제자에게 너는 듣고 본 바를 요한에게 가서 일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읽은 삼 절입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저 이 세례 요한에게 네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이 사역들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사역들은 다 구약성경 이사야서에서 예언되어져 있는 이사야 삼십사 장과 이사야 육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구약의 메시아가 오면, 구약의 그리스도가 오면 바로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그 구약의 예언의 말씀들을 뽑아서 요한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요한의 제자가 이것을 듣고 요한에게 가서 가르쳐 주었을 겁니다. 요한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한번 곰곰이 한번 짚어보면 우리가 이 세례 요한이 그 뜻을 이해했을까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의 선지자를 치면 엘리야 선지자에 많이 비유를 듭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그 사역과 이 세례 요한의 사역을 잠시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무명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시대는 아합 왕과 이세벨이라는 왕비가 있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습니다. 우상을 섬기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야 선지자가 그 우상을 섬기는 그 아합 왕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분연히 일어나 아합 왕에게 선포를 합니다. 왕이시여, 내 말이 없으면 이제 이 땅에 한 방울의 비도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선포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정말 그 말대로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그 땅에 비가 내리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어, 엘리야를 찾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서 있습니다. 근데 엘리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삼 년 육 개월쯤 지나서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선포를 합니다. 왕이시여, 당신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선지자들, 바알을 섬기는 사백오십 명의 선지자, 아세라를 섬기는 사백 명의 선지자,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를 다 불러 모으십시오. 어떤 신이, 어떤 신이 참 하나님인지 우리 한번 대결해 봅시다 라고 대결을 합니다. 갈멜산의 전투이지요. 그곳에서 제단을 쌓아놓고 제물을 쌓아놓고 기도를 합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신이 참 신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선지자들이 하루 종일 동안 기도했지만 어떠한 응답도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단번에 응답하셔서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서 그 제단에 있는 모든 제물들을 한 번에 불살라 버리셨습니다. 참 신이, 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셨지요. 그리고 그 기세를 입어서 엘리야는 그곳에 있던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단칼에 그 자리에서 다 죽였습니다. 자, 이쯤 되면 엘리야가 생각하기를, 이쯤 되면 백성들도 그리고 어, 이 왕들도 변화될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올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금방 이루어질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고대하던 비가 내렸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이 바뀌어야지요. 그리고 이 백성들이 그 하나님이신 참신이 누구신지 알았으니 그 하나님께로 돌아와야지요.
그런데 그 일이 있은 후에 이세벨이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이 엘리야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밥을 먹지 않겠다 라고 선포하며 온 군대를 동원해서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쳐들어옵니다. 그러면 누가 나서서 이 엘리야를 막아주거나 아니면 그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분명히 두 눈으로 보았던 그 아합 왕이 변화되거나 아니면 그것도 아니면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셔서 그 이세벨이라는 그 악한 세력들을 몰아내시, 몰아내시던가 이 세상을 개혁하시거나 뒤집어 엎으셔야 하는데 전혀 그런 일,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놀라운 역사를, 성령의 역사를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변화도 어떠한 이 세상의 개혁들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엘리야가요, 그 순간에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광야로 도망갑니다. 광야로 하룻길 간 다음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다니요. 이 세상이 바뀌지 않습니다. 이 세상이 전혀 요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왜 잠잠하십니까? 그 불을 내리시던 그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이 세상의 악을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이 세상의 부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 이것을 바꾸어 주십시오. 하나님 잠잠하십니다. 하나님, 차라리 나를 죽여 주십시오. 나 이제 못하겠습니다 라고 엘리야가 못하겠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아, 마치 이 세례 요한이 그 감옥 안에서 내가 내 평생을 다해서 이제 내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이 즈음에서 내가 고대하던 그 메시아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이 땅 가운데서 내가 누구 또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외치는 이 세례 요한의 그, 그 심정처럼 엘리야는 그곳에서 죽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엘리야를 천사를 통하여서 그를 시냇가로 가게 하시고 거기서 물을 먹게 하시고 그리고 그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세워 나가십니다. 그리고 호렙산에 이르게 하시죠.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만나 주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음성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만나 주시는 장면이 열왕기상 십구 장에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세워놓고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강한 바람이 불어칩니다. 강한 바람이 불어쳐서 야, 하나님께서 이제 일하시나 보다. 하나님께서 이 강한 바람으로 이 세상을 완전히 뒤집어 놓으실 모양이구나 하고 이 엘리야가 그 하나님을 고대합니다. 그런데 그 바람 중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더라는 겁니다.
바람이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지진이 일어나네요. 아, 하나님이 이제야 움직이시는구나. 그 지진 가운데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그 지진 가운데 하나님이 안 계십니다. 하나님, 다음에는 어떤 기적을 보여주시려고요? 그 다음에 하늘에서 불이 내리네요. 불이 내려서 하나님, 그때 보여주시던 그 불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하십니까? 불이 쏟아지는데 그 쏟아지는 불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주 세미한 음성이 들립니다. 엘리야야, 엘리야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네가 왜 여기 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왜 이 자리에 있느냐? 네가 왜 의심하고 있느냐? 네가 왜 번민하고 고민하고 있느냐? 네가 왜 여기 있느냐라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아주 세미한 음성으로 들려주십니다. 그리고는 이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주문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라고 세 가지의 명령을 내리십니다. 근데 이 세 가지의 명령을 자세히 보면 아람은 그때 그 당시에 전 세계를 다스리던 최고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아람의 왕이 될 사람을 기름 부어서 세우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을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그 예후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랍니다. 그리고 너를 대신할 선지자를 세우랍니다. 하나님의 이 세미한 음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 세계사를 움직이고 계십니다. 세계사의 주역이 되는 아람 나라의, 아수르 나라의 이, 이 왕을 세우는 일을 지금 하나님께서 조용히 그 엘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름 부어서 왕을 삼아라. 그리고 이 아합 왕을 쳐부술 이스라엘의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를 왕을 삼아라. 그리고 너를 대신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전해지도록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게 해라. 세 가지 명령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이 바람으로도 아니고 지진으로도 아니고 그리고 불로도 아니고 아주 세미한 음성으로 이 세계의 모든 역사를 움직여 나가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이 엘리야 선지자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이었습니다.
엘리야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일하고 계셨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 세상을 하나님의 장중에 사로잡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조용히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조용히 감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덧붙이, 덧붙이십니다. 엘리야야, 너만이 아니라 내가 남겨놓은 칠천 명의 사람들이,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이 아직도 남아서 네가 어디 있는지 알지도 못하는 그 구석에서 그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깨달았습니다. 세례 요한이 자기의 생애 가운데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 세상이 바뀌지 않는 모습들을 보며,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고생한 것이, 지금까지 애쓰고 노력한 것이 다 물거품으로 돌아가는 것입니까? 그 메시아는 언제 오신 겁니까? 그 메시아는 오셔서 어떻게 활동하시는 겁니까? 보고 들은 것을 그에게 아뢰어라. 저 시골 구석에서 나병 환자 한 사람 붙잡고 그 한 사람 세워내는 그 일부터 시작하시고, 아무것도 배운 것 없고 가진 것 없는 그 제자 열두 명 뽑아서 그, 그들을 훈련시키고 가르치시고 그들과 함께 먹고 자고 하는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꿔 가시며 그 제자들을 만들어내서 그 제자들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어 나가실 그 계획들을 하고 계시는 그 메시아의 사역들을 네가 보고 있느냐? 그 메시아의 사역은 이미 구약 성경에서 예언되어졌던 바로 그 메시아의 사역이 저 시골 구석에서부터 시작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우리 여러 성도님들이 부천에서도 저 골짜기 약대동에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앉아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이 발버둥이 아무런 무의미 없고 아무런 힘이 없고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는 첫걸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그리고 헐벗은 자들에게, 이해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을 돕고 그들과 함께 울어주고 그들과 함께하는 이 일들이, 이 신앙의 이 한 걸음 한 걸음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만들어내는 바로 그런 일들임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오늘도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죠. 이 많은 대중들 가운데 왔는지 안 왔는지조차도 모르지만 그러나 주님의 제단을 지키며 기도하며 이곳에 머리 숙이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 그리고 이름도 빛도 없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주차로 여러 가지 봉, 식당 봉사로 봉사하시는 그 봉사들, 이 모든 것들이 아무런 빛 없이 아무런 칭찬 없이 이루어지는 일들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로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나가는 그 발걸음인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아니할 것이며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때가 있더라도, 그리고 나의 이 수고를 통해서 어떤 것도 변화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러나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함께 남겨두셔서 그들과 함께 그 일을 걸어가도록, 그 일을 함께 해나가도록 명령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도 묵묵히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해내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행하는 이 일들이 수고가 헛되어 보이고 아무런 열매도 맺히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며 아무 의미 없는 일처럼 보일 때도 많지만, 그러나 그 일이 주님의 제자가 되는 일이고 주님이 걸어가신 길임을 저희들이 믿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갑니다. 때로는 저희들이 회의가 들기도 하고 때로는 의심이 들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럴 때마다 주님이 행하신 그 일들을 보고 듣게 하시고 또 우리 주위에 우리 동역자들이 행하는 그 일들을 보고 들음으로 새 힘을 얻어 함께 그 길을 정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